안녕하세요. 이번 탈잉 비디오 클래스 영상편집 올인원 패키지 후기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여름방학 말부터 개강 일 주차까지 약 한 달여간 공부한 뒤 응시한 중국어 능력평가 시험 에이치에스케이입니다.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은 종이로 문제를 푸는 형식인 피비티와 컴퓨터로 문제를 푸는 형식인 아이비티 형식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. 이 각각의 시험은 시험 결과 발표 또한 다른데요. 피비티 형식인 경우에는 삼 주, 아이비티인 경우에는 이 주 뒤로 결과 발표가 다릅니다. 저는 이 중에서 피비티로 응시를 하였고 아직 결과는 발표되지 않았지만 좋은 결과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시험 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치에스케이는 초급인 일, 이, 삼 급, 중급인 사, 오, 육 급, 고급인 칠, 팔, 구 급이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오 급만 되어도 여러 중어중문학과 졸업 기준과 기준을 충족하며 대기업에서 우대하는 기준이 될 정도로 시험이 어렵습니다. 시험은 짝수, 홀수 나뉘어서 오전, 오후로 시험이 진행되고요. 제가 갔을 때는 사 급은 저 포함해서 네 명이 응시하였고 육 급은 두 명이 응시할 정도로 난이, 난이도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높은 측면이 있습니다. 이러한 영향 때문인지 에이치에스케이는 응시자 수가 적어 응시료가 비싼데요. 저도 응시료가 부담되어 삼, 사 급을 한 번에 공부하고 사 급 시험에 응시하였고 이제는 제 목표인 오 급 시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